예, 무릎의 승리 세 가지 축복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의 축도입니다. Benediction. 그러면 구약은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육, 칠, 오, 육, 사, 오, 육. 그리고 신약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그 목사님들이 맨날 하는 축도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요걸 기초로 해서 뭐 조금 더 붙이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받아야 될 축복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축복. 그래서 삼위일체의 복이라 그러죠. 요약하면 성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복이고, 성자 예수님이 주시는 것은 은혜고, 성령께서 주시는 것은 평강이다. 근데 그런 얘기 들어봤죠? 구약에는 복이라 그러고 신약에는 은혜라 그런다고. 그래서 구약의 복은 신약의 은혜로 다 바꾸면 거의 이해가 되고, 또 신약의 은혜가 잘 이해가 안 되면 복이다 그러면 거의 이해가 된다고. 그 이유가 뭐냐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같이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치환해도 되는 개념이지만 성경이 말하는 원래의 일차적인 의미를 살피면은 이해가 팍 와닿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주시는 복입니다. 첫째는 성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인데, 축복인데 그건 복 주신다는 거예요. 복, 복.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다. 성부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죠. 복의 근원, 복의 오리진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걸 우리가 맨날 대비했던 은혜와 욕심으로 대비했는데 여기 이제 복이니까 복과 욕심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복은 하나님이 주신 것. 그러니까 은혜하고 비슷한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것. 부작용이 없습니다. 반면에 욕심은 뭐죠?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것, 그걸 원하는 것, 그게 욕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을 받아야 돼요. 복은 부작용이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창세기 십사 장에 보면 그 이십삼 절에 소돔 왕하고 같이 나가서 전쟁에 승리했잖아요. 그랬더니 소돔 왕이 전리품을 주겠다 그랬더니 내가 너로 인해서 치부했다는 소리 듣고 싶지 않다. 무슨 얘기입니까? 자존심 싸움이 아니라 내게 필요한 거 주시는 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나는 사람이 주는 걸로 내 인생을 채우고 싶지 않아. 그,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거 외에 딴 거 추구할 때 다 곁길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범죄했던 거, 뭐 대표적인 범죄 중에 하나가 인구조사 아닙니까? 인구조사가 왜 범죄죠? 사람을 의지하는 거죠. 숫자를 의지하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게 복인데 사람에게서부터 뭐가 온다고 생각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성경에 도처에 나오지 않습니까? 복의 근원은 하나님인데 방백을 의지하고 열방을 의지하고 뭐 칼과 창을 의지하고 요즘식으로 하면 은행 잔고를 의지하고 그건 지푸라기 의지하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주만 의지해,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복. 복은 하나님께로만 온다. 그러니까 출처가 하나님께 있다. 복의 출처는 하나님. 모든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이해가 되시죠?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복이 뭐냐는 거예요. 복. 복을 히브리어로는 바라크라고 합니다. 바라크. 그래서 이스라엘 전전 총리 이름이 에훗 바라크였어요. 에훗은 그 두 번째 사사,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 있었죠. 에훗. 에훗. 그 이름 딴 것 같고, 그 왼손잡이란 건 뭐예요? 오른손 장애를 입었다 그 뜻이에요. 우리가 지금 왼손잡이 그런 게 아니고 오른손을 못 쓰기 때문에 장애인 사사 그런 뜻인데, 에훗 뭐 대단한 일을 했죠. 에훗. 바라크, 복이란 뜻이에요. 복, 바라크, 바락. 근데 원래 뜻은 뭐냐 하면 무릎 꿇답니다. 이게 오늘 메시지예요. 복이 바라크인데 일차적인 의미는 무릎 꿇다, kneel down, 무릎 꿇는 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구십오 편 육 절 보니까 오라 우리가 급히 경배하며 우리를 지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이게 바라크라니까요. 그래서 무릎 꿇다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게 일차적인 뜻은 무릎 꿇다고 이차적인 뜻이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호 교환되는 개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복이 뭐예요? 무릎 꿇는 게 복이다. 그러니까 복은 뭘 받는 게 아니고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상태가 되는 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상태가 되면 하나님께로부터 온갖 능력과 은혜와 좋은 게 다 온다. 뭐 그런 거겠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주실까 이런 거에 내용이 별로 없어요. 무릎 꿇는 자세로 있는 거, 어떤 자세로 있는가? 무릎 꿇는 자세로 있으면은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복. 무릎 꿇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싹 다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엎드림 자체, 무릎 꿇는 것 자체가 복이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복 그러면 복복자를 쓰잖아요. 복복자. 그건 아시죠? 한자. 근데 엎드릴 복자가 있죠. 사람인의 클태자. 그게 엎드릴, 엎드릴 복이거든. 부복할 때 이렇게 엎드린다. 그죠? 그래서 복복자를 쓰기도 하지만 엎드릴 복자를 써야 된다라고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그건 맞는 얘기죠. 그래서 복 이퀄 복이에요. 그죠? 복복이 엎드릴 복하고 똑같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엎드린다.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많은 성도들이 왜 복을 못 받느냐? 생각보다 엎드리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무릎으로 나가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잠깐만 자존심 싸움 벌이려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옛날에는 교회가 바닥에 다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복 받자 그럴 때 무릎 꿇자예요. 그래서 무릎 꿇고 기도를 많이 했다고. 그러면 그게 복 받는 거라고요. <coughs> 근데 지금은 이제 의자잖아요. 의자에서 무릎 꿇자 하니까 쉽지 않더라고. 뭐 옆에 나가서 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무릎 꿇는 거하고 거의 비슷한 게 뭐냐면 손 드는 거거든요. 손 드는 게 이게 잔일해서 뭐 복 받자 그런 게 아니고 항복이라는 뜻이에요. 항복. 무릎 꿇는 것도 항복이고 이 손 드는 것도 항복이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무릎 꿇는 거 하기 싫어하는 사람만큼 손 드는 거 하기 싫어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기분 나쁘거든. 이거 맨날 아침부터 와가지고 손 들라 그러고. 항복이잖아, 항복. 우리 전투할 때 손 들라 그러잖아. 항복. 그죠? 하나님 앞에 항복한다는 거예요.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손 드는 게 복이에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게 복이다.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지 않으면 세상에 무릎 꿇게 돼 있습니다. 왜? 자기 의지하는데 무릎 꿇는 거거든. 그래서 세상에 무릎 꿇어요. 살살 빌면서 뭐 아참하고 뭐 주세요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께 무릎 꿇느냐 아니면은 세상에 무릎 꿇느냐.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어야 됩니다. 복 받아야 세상에서 주는 거 의지하지 않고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참 재밌는 표현이죠. 이 복이라는 표현이 어디 또 나오냐면 이세벨과 싸울 때 나오지 않습니까? 뭐 열왕기상 십구 장에 뭐 낙심해가지고 뭐 죽여달라. 로뎀나무에서 그 우울증에 빠져있는 엘리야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나, 나 혼자 남았습니다. 그럴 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이 있다 그러죠. 그, 그 무릎이 그거라. 복에서 나온 거야. 바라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 칠천 명이 있다. 그럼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다는 게 동의어가 뭡니까? 하나님께 무릎 꿇은 복된 사람들이 칠천 명이 있다는 거예요. 복자들의 복자. 복 받은 사람 칠천 명이 있다. 하나님께 무릎 꿇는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대비시키는 거죠. 이 바라크라는 단어를 알면은 열왕기상 십구 장의 해석이 쉬워. 바알에게 무릎 꿇으면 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무릎 꿇은 사람은 절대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릎의 승리죠. 무릎 꿇지 않은 자들, 하나님께 무릎 꿇은 사람들이 다 이긴다. 그런 뜻이겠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죠? 지켜준다는 거예요. 지켜준다. 하나님께서 stay awake. 하나님은 주무시지 않는다. 뭐 그런 거 있죠. 시편 백이십일 편 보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그 도움의 본질이 뭐냐면 지킨다는 거예요. 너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이스라엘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너를 지키시는 이라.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신다.
뭐 낮에 해가 너를 상치 못하고 밤에 달이 너를 해치 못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서 환난에서 명안하게 하시고 영혼을 지킨다. 여호와께서 출입을 지킨다. 지킨다, 지킨다, 지킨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자의 결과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셔요. 믿습니까? 이 복을 누려야죠. 참 이번에 흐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민수기 육 장부터 시작되는데 새해를 시작하면서 새벽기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복이 뭔지 알아? 무릎 꿇는 거야. 바라크. 무릎 꿇는 게 복이야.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주시고 지켜주셔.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바라크, 무릎 꿇는 복, 그죠? 엎드릴 복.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누가 우리를 건들겠어요? 마귀 건들지도 못하죠? 주님께서는 stay awake, 깨어있는 상태에서 우리를 지켜주신다. 사람은 우리 못 지키잖아요. 이십사 시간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계신다. 그래서 무릎 꿇으면 항상 이긴다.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내용은 성자 예수님이 복이, 주시는 복인데 은혜예요. 은혜. 은혜란 관점을 놓고 보자. 이십오 절 보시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사실은 뭐 복이나 은혜나 같은 뜻이기도 한데, 그래서 구약은 복, 신약은 은혜, 교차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원론적인 설명을 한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분이에요. 인색하지 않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 찬송도 있잖아요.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풍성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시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게 보니까 아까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했는데 세 번 다 성자, 성부 하나님도 원한다. 주시기를. 그 다음에 성자 예수님도 원한다. 성령도 원한다. 원하는 거예요. 원한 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거라고요. 근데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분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를 잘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타이밍이 중요하죠. 때에 맞는 은혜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때에 맞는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아시는 거라고. 그래서 예수님은 고난당하시고 우리 아픔 다 아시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를 잘 돕겠죠. 은혜를 잘 주시겠죠. 뭘 주시긴 주신데 고맙긴 한데 별로 안 고마운 것도 있지. 베트남 선교를 갔어요. 영상 삼십오 도야. 반팔 입어도 막 땀이 줄줄 흐르는데 일로 와, 내가 은혜를 줄게. 롱패딩을 줘. 그 뭐 그냥 주니까 고맙긴 고마운데 베트남에서 삼십오 도인데 롱패딩을 주면 좀 힘들겠죠. 그죠? 그 다음에 등산을 했어요. 그래서 설악산 대청봉에 올라갔어. 올라갔더니 야, 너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내가 상 준다. 그래서 세탁기 한 대와 냉장고 한 대를 줬어. 고맙긴 한데 아마 그 세탁기하고 냉장고 메고 내려오느라고 여러 허리가 나갈걸? 그, 그런 건 은혜는 은혜인데 때에 맞는 은혜는 아니죠. 그런 거잖아요. 그 이솝 우화에도 있잖아요. 여호와 두름인가 뭐. 그 대접을 하는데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 그래서 그 두루미를 여우가 초대했다 그러잖아요. 접시에다가 줘. 그러니까 쥐야 접시에서 먹을 수 있지만 두루미는 이게 뭐라 그러죠? 부리가 이렇게 길고 어떻게 먹어 그걸 못 먹잖아요. 그래서 원래 복수하면 안 되는데 두루미가 또 초대했다며? 그래서 좁고 긴 병에다가, 그러니까 쥐야 뭐 부리가 있으니까 먹지만 여우 주둥이가 짧잖아. 어떻게 먹어 그거를. 그러니까 때에 맞는 은혜라 그럴 때 제일 좋은 비유죠. 하나님은 여우 두루미 이렇게 안 하시고 우리가 여우면은 접시에 주시고 우리가 두루미면 병에다가 먹기 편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좋은 분이에요. 그렇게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나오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예수님이죠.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그러니까 우리 상황을 아신다는 거예요. 공감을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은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다. 그 예수님이 많은 고난을 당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당할 고난 다 당해봤기 때문에 우리 사정을 아신다 그런 거죠. 우리 사정을 아신다. 내 아픔도 아시고 외로움도 아시고 슬픔도 아시고. 그러므로 그 다음 절에 사 장 십육 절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그냥 은혜가 아니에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타이밍에 딱 맞고 상황에 딱 맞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속죄소 앞에 그 천사들이 날개 있는 거죠. 그걸 말라기에서는 치료하는 광선 그랬는데 원래 치료한 날개, 날개. 거기 나아가면 주님이 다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나아가자. 사람들은요, 우리 잘 못 도와요. 부자는 가난한 사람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도 이해하고 부자도 이해해요. 마른 사람이 뚱뚱한 사람 이해해요? 이해 못하죠. 근데 하나님은 뚱뚱한 사람도 이해하고 마른 자도 이해하고 공부 잘하는 사람이 공부 못하는 사람 이해하나? 몇 번 보면 나온다 그러는데 그런 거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그 아이 둘이 있는데 병원에서 바뀌었어. 바뀌었는데 그 부모님이 좀 공부 잘하는 부모님, 애가 걔만 공부를 못해. 디엔에이가 영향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환경하고 아무 관계없어. 아무리 갖다 붙여놓고 해도 걔는 공부를 못해. 근데 가난한 집에 간 그 아이는 뒷받침 나려줬는데 다 일 등해. 그래서 나중에 바뀐 거 알고 난 다음에 스물다섯쯤 돼가지고 원래 부모로 돌아가자 그랬더니 그 머리 나쁜 애는 안 가. 여기 좋은데 안 가. 근데 그 공부 잘하는 애는 여기 머무르겠다고. 그죠? 왜냐하면 키워준 것도 부모님이라고. 그런 거 보면 그 싸가지하고 디엔에이하고는 다 유전이 되는 것 같아. 그런 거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참 생각보다 이렇게 살아보면요, 디엔에이가 되게 중요해. 그게. 아, 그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그러니까 공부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알려줘야 되는데 어떻게 알려주지 이거? 그래서 딴 거 은사가 있고 하나님이 다 자기에게 맞는 그 슈터블한 은사가 있는데 잠깐만 그 욕심을 부려서 안 되는 것 같고 하는 거 보면 참 답답해요. 하나님이 너한테 그거 안 주신 것 같은데 욕심인데 그 욕심이야. 우리 다 은사가 있거든요. 은, 받은 거대로 하면 되게 잘 사는데. 근데 예수님 만나면은 꽃피기 시작해요. 어떻게 꽃피느냐? 그거 잘하게 된다고. 뭐 자기 잘하는 거. 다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악동 뮤지션인가 악뮤의 그 이찬, 이찬혁인가? 그 노래 만드는 거 봐요. 그, 그 은사지. 즉흥에서 막 노래 만들잖아. 우리 막 싸매고 해도 노래가 나와? 우린 열심히 작곡을 한다고 해봐야 남의 거 베낀 거잖아. 남의 멜로디 그냥 베낀 거잖아. 우린 아는 게 없으니까. 근데 그 친구는 뭐 나오고. 최근에 나온 그 노래 좋대. 그 장래희망. 꽤 된 노래인데. 장래희망 아세요? 미래가 아니라 장례식 희망. 자기가 죽은 거야. 그래서 관 속에서 노래 부르고 막 하는데 그거 가지고 젊은이들이 예수 믿, 믿게 됐다는 애들이 나온대요. 장례식 할 때 장래 희망. 한번 들어봐요. 야, 이거 역시 선교사 아들이 좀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죠? 거기 할렐루야도 나오고 뭐 그래. 근데 잘 듣다 보니까 어, 내가 하는 그 죽음 설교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어, 기분 되게 나빴어요. 그죠? 근데 이유가 뭐냐? 이 자녀한테 설교하라 그러면 저만큼 못할걸? 근데 노래를 만들라 그러니까 하잖아요. 어떻게 설명할까요? 그게 공부하고 달라요. 하나님 자기에게 주신 은사가 있다고. 예수님 만나면은 자기 받은 은혜대로 살게 만드는 힘을 주셔요. 그게 복이라고, 복. 그래서 예수님 만나십시오. 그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 디엔에이에 숨겨준 거, 여러분에게 주신 것들 가지고 꽃피기 시작한다고. 여우는 여우로 꽃피고 두루미는 두루미로 꽃피게 된다. 그게 때에 맞는 은혜를 주신다. 그런 겁니다. 세 번째로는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건 뭐냐? 평강 주신대요. 이십육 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평강이 뭐죠? 샬롬이잖아요. 샬롬. 마음의 평강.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 그러니까 마음이죠. 심지가 견고, 중심이 견고한 자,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성령 의지하면 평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하고 연관이 있냐면 눈하고 연관이 있죠. 어제 메시지하고 되게 비슷한 건데 성령이 오시면 눈을 열어줘요. 환히 보이게 만들어주신다고. 아 그러니까 맨날 그 어려운 거 보면은, 그러니까 게하시 사환같이, 엘리사 사환같이 아람의 말과 병거 보면은 쫄지. 그것만 보이니까. 근데 눈을 확 열어줘가지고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보면은 두렵지 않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는 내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눈을 열어주시면 쉬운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할래도 할 수가 없어. 우리가 훨씬 센데. 글로벌 호크가 첫 버전하고 있고 하나님의 최첨단 무기가 우리가 함께해 주시는데 무슨 돌멩이 들고 나오는 동안가 왜 우리가 지냐고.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죠. 안심하게 되는 거죠. 이 똑같은 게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십팔, 십구 절에 나오는데 아버지께서 너에게 성령 주라는 걸 뭐라고 설명했냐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그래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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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을 다 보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이유도 없고 불안할 이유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평안과 불안, 평안과 불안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안 열어주고. 그러니까 성령과 함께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께서 우리가 성령이 보이면 불안할 이유가 없죠. 어제 저녁 예배 때 우리 그런 거 기도했죠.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는 애들이 지금 불안과 공포 속에 살고 있다고. 하, 초등학교 가면 이제 엄마 떨어지고 아빠 떨어지고 이제 모르는 애들 만나가도 어떡하나. 걔네들 지금 우울증 빠져가지고 약 먹으려고 그래 지금. 그래서 우리 어저께 기도했더니 좀 안심이 되겠죠. 근데 학교 가기 이전에 초등부, 영유아부에서 초등부 올라가는 애들 있잖아요. 그 초등부 이동강 전도사님 잘해주셔야 돼요. 걔네 지금 굉장히 불안해. 아, 인자한 박 전도사님 계셨는데 이상하게 생긴 이 전도사가 기다리고 있다고 해서 되게 불안한 건 아니지만 그 하여튼 애들이 환경 때문에 불안해한다고. 그래서 몇몇 분들이 또 얘기하더라고. 아빠 같이 가자고, 엄마 같이 가자고. 그래서 초등부 일 학년 애들이 오 분에 한 번씩 아빠 쳐다보고 엄마 쳐다본대. 돌아봐서 아빠 있으면 안심, 없으면 울고, 돌아보고 돌아보고. 우리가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쳐다보고 있어서 아, 저기 계시는구나. 그럼 안심이 되는 거죠. 이게 비슷한 게 어디 나오죠? 스데반, 스데반이 그런 거 아니에요? 스데반이 돌멩이 맞아 죽어가면서도 그거 읽어드릴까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은 어떤 영이라고요? 눈을 열어주는 영이에요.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눈이 열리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영광이 보이는 거야. 하나님 영광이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여러분 백날 하늘 쳐다봐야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못 봅니다. 누가 그 눈을 열어줘요? 성령께서 열어주신다고요. 말하되 본고 얘기하죠. 본고 얘기하는 게 얼마나 쉬워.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내가 보노라. 그러니 얼굴이 천사의 얼굴이 되고 기쁨과 용서와 찬송하면서 천국 가는 거죠.
그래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예요? 평강을 주신다는데 그 평강은 마인드 컨트롤 그런 게 아니에요. 봄으로 인하는 평강이라고. 이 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기 상황에 놓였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평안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가 보이네. 예수가 보이네. 위기 순간에 문제가 보이는 게 아니라 예수가 보이는 거예요. 길이 보이는 거예요. 갈 길이, 갈 길을 밝게 보이시니. 아, 보는데 뭐가 힘들어? 길이 보이는데. 아, 바둑을 둘 때도 길이 보여요. 그럼 뭐가 힘들어? 그냥 웃으면서 두는 거지. 근데 안 보이면 지는 거죠. 성령은 보여주시는 분이에요. 눈을 열어주시는 분. 그때의 상태를 뭐라 그래요? 샬롬. 샬롬. 두려움과 불안을 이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이제 세부적으로 살펴보니까 뭐 뭉뚱그려 놓으면 다 똑같은 거지만 이제 뜻을 이해하시겠죠. 성부 하나님께서는 복의 근원이죠. 복 주시고. 근데 그 복 바라크라는 건 뭐하고 똑같다고요? 무릎 꿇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고요. 자세라고. 그러니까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무릎 꿇을 수 있는 것이 복이에요. 그럼 모든 게 다 와요. 지켜주시고 우리를. 예수님 은혜인데 은혜에서 강조되는 건 뭐죠? 우리 상황을 아시고 옛날 우리를 체휼하시지 못하는 분이 아니라 그러잖아요. 체휼. 그러니까 예수님은 다 경험으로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아픔을. 그래서 딱 필요한 거를 주신다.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래서 낭비하지 아니하고 내 인생을 꽃피울 수 있게 만드는 게 예수님 만나야 돼요. 그 성령께서는 우리 눈을 활짝 열어가지고 갈 길을 밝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그래서 절대 두려움과 불안에 놓이지 않고 언제나 샬롬 제 기능을 발휘하게 만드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그러면 성부, 성자, 성령이 주시는 축복. 성부 하나님은 복, 성자 예수님은 은혜, 성령 하나님은 뭐예요? 평안, 평강. 그래서 복과 은혜와 평강, 뭐 동의어로 쓸 수도 있는 거지만 세부적으로 하면 이런 것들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시는 복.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이걸 갖고 축도하는 교회도 있어요. 이 복, 축복이 임하는 오늘도 연초에 하나님 주신 이 세 가지 축복을 다 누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만 의지해 찬양하겠습니다.